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만세입니다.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는 맑은 하늘을 보면서 여러분들 오늘 출근을 하셨습니까? 정말 아이들은 지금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는 그런 시즌인 거죠. 지금 9월. 그런데 오늘 아주 획기적인 기사를 봤습니다. 대통령께서 지방에 AI 학교들을 많이 세운다면 지방 경제가 활성화되고 지방 경제가 성장할 수 있다는 균형 발전을 한다? 약간 그러한 논거, 문장을 중심으로 어떤 안건들이나 그런 걸 약간 회의하는 그러한 기사를 내걸었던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기사 링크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해당 기사를 보면서 저게 말이 되는가? 약간 좀 말은 조금 잘하는 것 같은데 실상을 보면은 이 경영학과나 경제학을 전공하셨거나 아니면 일을 하면서 이게 회사 같은데 일을 하면서 어떤 직장 생활을 했던 분들이라면 이게 얼마나 잘못된 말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학교를 세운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학교가 정확하게 누구를 위한 기관입니까? 학생들을 위한 기관이에요. 학생들은 교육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 경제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 학교에 들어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다른 지역에 있는 학생들도 물론 그 학교에 와서 생활을 하겠죠. 근데 학생들에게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학교 안에 가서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그 학교 내에서 어떤 식생활을 다 한다거나 아니면 뭐 근처에 있는 작은 문방구에 가서 뭐 먹거나 아니면 집에 가서 먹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그냥 그 유명한 동네들, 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홍대에 간다든지 아니면 뭐 강남에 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본인들이 약간 쓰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는 곳에 가서 쓰는 거지, 뭐 볼 것도 없는 지방에 가서 이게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과연 어디 있겠냐는 거죠. 자기 집 근처가 아닌 이상. 그러다 보니까 학교를 세운다 하더라도 결코 그 지역의 경제를 발전시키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세종시의 공무원들처럼 그냥 서울 세종 그냥 출퇴근하면서 왔다 갔다를 반복할 뿐이라는 겁니다. 진짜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아실 겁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학교라는 것 자체가 이미 정부가 지금 얘기하는 학교들은 이미 지방에 많이 있어요. 경북 드론고등학교나 아니면 자동차 고등학교, 뭐 이제 인공위성 관련된 위성고등학교 같은 그런 것들도 많이 있어요. 찾아보시면 나와요. 근데 그런 학교들 지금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그 분위기 자체부터 이미 기존에 있는 시설부터 분위기를 바꾸세요.